안녕하십니까? 지나가는 나그네입니다. 오늘은 첫 단추부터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 흔히들 이제 교회를 다닌다 그러면은 기독교라고 하죠, 그죠? 기독교가 뭐냐면은 가톨릭교 그리고 개신교 이 둘이 합쳐가지고 기독교라고 합니다, 보통은. 근데 뭐가 문제냐면은 기독교가 무슨 뜻이냐? 아무 뜻도 없어요. <laughs> 뭐냐면은 그리스도교인데 그리스도가 일본말로 키리스토예요. 그리고 중국어로는 찌리스두 이렇게 발음하는데 앞글자와 뒷글자 그것만 해가지고 찌두 이렇게 발음합니다. 그러면은 그게 한국식 발음으로 해가지고 기독이에요. 그게 이게 얼마나 황당한 겁니까? 그러니까 표음문자, 중국식 발음의 표음문자, 예, 아무 뜻도 없어요. 아무 뜻도 없고 그냥 그리스도에 대한 표음문자, 그걸 한국식 발음으로 옮겨놓은 게 기독이에요. 아무 뜻도 없다니까요. <laughs> 진짜 농담 아니고. 아니, 제가 말한 거는 인터넷에서 쉽게 이렇게 검색해보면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기독교 한번 검색해보세요. 그게 나옵니다. 아니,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에다가 아무 뜻도 없는데 그것도 모자라가지고 세상에, 아니 기독당을 만듭니까? 아니 그것도 모자라가지고 교황청이 있으니까 기독청까지 만들어요. 이게 지금 제정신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laughs> 글쎄요. 아니 차라리 신천지는 그래도 예수교라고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그나마 좀 나은데 기독교가 아무 뜻도 없는 겁니다. 아니 교회에선 그런 거 신경 안 씁니까? 아니 더더군다나 개역성경 문제가 많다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성경책에 문제가 있는데 안 고칠 건가요? 아니 고칠 생각도 안 하고 무슨 문제 있는 걸 갖다가 <clears throat> 전혀 알리지도 않고 그냥 그 내용 자체가 완전히 황당하게 바뀐 게 많은데, 예? 아니 없음 이런 것도 확 많아지고 개역 한글 오죽했으면은 마귀 성경이라고 하겠습니까? 그런데도 자기들 이것만 생각하시고 성경이 잘못됐는데 그거에 대해서 아무 문제를 제기해놨는지 괜찮은 건가요?
야, 아니 또 그리고
Thank you for watching our video.
요즘 사기 수법 중에 아니 성경책을 조금만 읽으면 되는 건데 슈거 성도가 됐건 하여튼 구원받은 성도가 됐건 이 얘기를 도대체 몇 번을 하는지 모르겠네요. 수십 번이나 수백 번 하는 것 같은데 분명히 말씀에 부활하면은 결혼이 없다 그랬습니다. 분명히 결혼이 없어요. 하늘에 있는 천사처럼 결혼 안 한다 그랬습니다. 근데 예수님을 믿는다는 게 뭐냐면 이미 그게 이미 결혼한 상태예요. 따지면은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될까, 예수님을 영접했다 믿는다 이게 그러니까 이렇게 딱 완전히 딱 붙어버린 거 있잖아요. 아니면 포도나무에 가지 이렇게 붙은 것처럼 그냥 완전히 딱 붙어버린 그 상태에다가 성령과 영원히 함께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아니 뭐 결혼하면 이혼 존내게 되면서 뭘 또 하늘 올라가서 <laughs> 또 결혼하겠다고? 아 이미 결혼한 상태라니까요. 아 물론 휴가 되고 그러면은 아니 하늘나라에 혼인잔치는 있습니다. 혼인잔치는 있는데 우리랑은 우리가 결혼한 게 아니라니까 글쎄 그 성도가 <laughs> 어린 양의 어린 양 예수님이죠. 그 다음에 신부 새 예루살렘 도성 계시록 21장에 그 신부라고 성경 말씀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또 누가 신부인데 그럼? 아 무슨 뭐 신부 단장이 뭐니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이미 결혼한 겁니다. 그래서 머리에 비유하고 남자 비유한 게 씨를 뿌리는 입장, 예? 그리고 이제 씨를 받는 입장, 그거를 이제 그 여자, 그다음에 교회 이렇게 표현한 거고요. 재차 강조하지만은 주 그게 원어로 퀴리오스인데 히브리어로는 아돈, 그다음에 바알이죠, 바알. 그 바알 뜻이 남편, 신랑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럼 뭐 결혼해가지고 바알이랑 결혼해가지고 결혼하는 게 뭐 구원받는 겁니까? <laughs> 당연히 아니죠. 처음부터 얘네들은 사탄 숭배자들이었다니까요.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어떤 제단에서 왔느냐? 무덤, 선교사들 무덤 보세요.
10중 8구는 그 오벨리스크 상징, 그 사탄 숭배 상징이 있는데 맞습니다. 그 사탄 숭배자들이에요. 10중 8구예요 그게. 아니 걔네들이 근본이 그 사탄 숭배인데, 아니 오죽하겠습니까? 뭐, 아니 우리 목사는 안 그러겠지, 뭐, 아니, 뭐 우리 뭐 교회는 안 그러겠지. 10중 8구입니다. 또 거의 다 배도했을 겁니다, 분명히. 가급적이면 꼭 교회를, 그러니까 꼭 교회 나간다고 해서 뭐 그 구원받고, 그 교회 안 나간다고 해서 뭐 구원 못 받고 뭐 그런 거 아니니까, 아니다 싶으면 그냥 나와서라도 이게 혼자도 아니면 이제 사람들 가정예배 많이 모이니까 가정예배도 많이 발달하고 그래가지고 이 성도들끼리 모여가지고 예배 드리는 것도 괜찮고요. 예, 아무튼 <clears throat> 또 막 이상한 거 잘못된 거 발견되면은 이렇게 영상을 올리든가 이제 페이스북이나 그 토론장에다가 글 올리겠습니다. 모쪼록 조심하시고, 네, 다음에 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